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중간에 한번 순서를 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시작할게요. 서론이 너무 길었네. 자, 잡담이 너무 길었네요. 미안합니다. 처음 피드백 드릴 분은 유승훈님이십니다. 유승훈님이시고요. 오늘 피드백 드릴 분은 일단 요 정도입니다. 유승훈님, 이대근님, 김민주님, 임원묵님, 황대현님, 김환용님, 김동준님, 최하늘님, 백승호님, 이은수님, 강윤주님, 김동환님, 김근영님, 박정민님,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피드백 드릴 분들이 네, 김유차님, 오유주님 요 정도 됩니다. 일단 지금 되는 데까지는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경 썼습니다. 네, 오늘 지금 아침이라 가지고 그 눈이 좀 부어가지고. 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피드백 하다가 여러분 왠지 질린다 싶을 때쯤에 한번 말을 해줘요. 아시겠죠? 네, 피드백 하다가 이벤트를 할게요. 하다가. 자, 유승훈 님이십니다. 유승훈 님이시고요. 안녕하세요. 6개월째 조용히 방송만 보고 있는 구독자입니다. 덤리스 4개월 정도 됐고요. 미는 법을 아직 몰라 고생 중에 있습니다. 볼은 마블펄. 야, 마블펄! 마블펄 강추. 스톤 드라이브를 사용했으며 앞쪽에는 4스텝, 뒤쪽에는 5스텝. 오케이. 스텝을 아직 바꿔가면서 연습하는 단계시군요. 보겠습니다. 아, 내가 이거 어제 회사 일하다가 커피 하나 사 마셨는데 저 원래 커피 스몰 사이즈밖에 안 먹는데 얘네가 라지로 줬어. 그냥 공짜로 더 마시라고. 좀 자주 온다고 라지로 줘가지고, 아, 이게 아직도 남아서 이틀째 먹고 있네. 지금 얼추 보기에는 잘 하시는 것 같은데? 잘 하시는데요? 아, 마블펄 좋죠. 밸런스만 좀 잡으시면 될 것 같은데? 잘 하시는데요? 자, 채팅 제가 피드백 끝나면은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피드백 끝나면은 한 번씩 이게 채팅 보고 이야기하면서 해볼게요. 오케이. 자, 5스텝 썼다는 건 어떤 건지 한번 보고 싶네요. 5스텝 썼다는 게 이건가? 5스텝을 썼다는 게 이 영상인 거 맞나요? 하나, 맞나? 하나, 둘, 셋, 넷. 그러네요. 5스텝. 5스텝도 괜찮아. 5스텝이 훨씬 더 자연스러우신 것 같은데? 자, 오케이. 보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선은 4스텝 사용하시는 경우 나쁘진 않으세요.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사실 <clears throat> 그런 단계에 있을 가능성이 커요. 뭐냐면은, 연습을 하는 그 중간 단계, 과도기적인 단계, 뭔가가 잡혀가고 뭔가가 변화가 되어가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경우에 되게 애매하게 피드백을 드려서 괜히 자세를 바꿔드리고 막 수정을 하고 이런 것보다는 그냥 제 생각에는 유승우님 같은 경우는 지금 스타일대로 좀 더 연습해보시는 시간을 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피드백을 구체적으로 드리긴 할 건데 제 생각에는 5개 스텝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아 보이긴 해요. 앞쪽에서 스텝을 밟기 시작함과 동시에, 어드레스 시작함과 동시에 되게 여유, 차라리 좀 더 한 걸음 정도 여유가 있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밸런스가 무너지는 거는 조금 고쳐주셔야 될 것 같고, 이거 볼링화 이거 신발끈 끈 풀린 거 아닌가? 아, 볼링화 끈 묶어드리고 싶네. 이거 신발끈 풀린 거 같은데? 나만 거슬리나? 이거 신발끈, 아, 나만 거슬리나요? 나 저거 묶어드리고 싶은데? 이거 영상 속에 들어가서 빨리 저거 신발끈부터 묶어드리고 싶네. 저 넘어지면 어떡해요? 볼링화, 볼링화, 볼링끈 이거 끈 풀린 거 아니야? 아, 나 이런 거 되게 약간 이런 거 좀 보면은 되게 막 빨리 가서 막 빨리 묶어주고 싶은 그런 아, 네. 헛소리 그만하고. 아, 오늘 왜 이렇게 헛소리가 많이 나오지? 다시 볼게요. 백스윙 당기실 때 왼손 많이 도움 받으시면서 당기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밸런스 잡으실 때 다시 왼손을 정위치 시켜주시는 건 좋은 것 같습니다. 유승우님, 지금 제가 뭔가를 고치세요, 뭔가를 막 바꾸셔야 합니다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좀 연습하실 만한 시간을 조금 더 두시고 나서 어떻게 자세가 더 잡히는지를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영상에 글 보내주신 대로 지금 4스텝과 5스텝을 고민하는 중에 있으시면은, 네, 스텝이나 내지는 본인의 스타일 내지는 본인의 템포, 리듬들이 조금 더 자리가 잡힌 다음에 한번 피드백을 볼 수 있으면 좋은데, 사실 지금 밸런스가 좀 앞쪽으로 쏠려 있긴 합니다. 상반신 쪽으로 무게중심이 조금 쏠려 있긴 하기 때문에 무릎 좀 더 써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의견을 살짝 드리고 싶은데, 무릎을 쓸 때 좋은 방법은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스텝을, 그러니까 허리 중심이나 무게중심을 높게 가져가지 않고, 네, 지금 잘하고 계시네. 근데 마지막에까지도 무릎을 좀 쓰시면서 밸런스가 이 무게 중심 자체가 조금 낮은 포인트를 잡힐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지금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고 잘하고 계시기 때문에, 좀 애매하죠. 엉거주춤하는 느낌이 살짝 들죠. 그리고 슬로우로 잠깐 보자면, 너무 슬로우다.
네. 여기서 이제 저도 이런 스타일을 굉장히 많이 사용한다고 말씀을 많이 드렸었습니다. 이쪽 우측에 손을 걸어서 밀어주는, 그러니까 사이드 많이 주는 스타일의 롤 모션을 많이 발현시킨다. 저도 굉장히 이렇게 많이 플레이를 합니다. 근데 요거를 갖다가 그냥 정면으로 잡아주시고 이렇게 올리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올리는 스타일도 필요해요. 요런 볼 모션도 추구할 수 있어야 해요. 하지만 반대로 정면으로 그냥 전진롤로서 모션 발현시키는 연습도 분명히 같이 병행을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옛날이 아니지, 최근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굉장히 한쪽으로 치우쳐진 스타일을 추구하다가 요즘 되게 전진롤 굉장히 많이 연습을 하고 있는데 되게 느낌이 다르고 많이 확실히 좀 필요하고 thumbless에게 있어서 좀 더 이상적인 롤 모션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전진롤인 것 같아요. 일단 팔꿈치가 바깥으로 빠진다는 느낌이 아니라 기준이 되는 발, 이게 오른발이라고 치면은 기준이 되는 발 쪽에 팔꿈치가 붙어서 롤 모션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연습도 같이 병행해 주실 수 있기를 바라고, 더불어서 밸런스 무너지지 않게 무릎 더 효율적으로 사용해 줄 수 있는 연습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글 처음에 보내주신 내용처럼 4스텝과 5스텝을 고민하는 중에 있다고 하셨는데, 제가 보기에는 4스텝보다는 5스텝으로 좀 더 여유있게 가져가시면서 플레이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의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지금 크게 눈에 띄게 고쳐야 할 점이나 심각하게 문제가 되는 메이저 이슈들은 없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만 피드백 드리고 넘어가고요. 그리고 좀 더 본인의 리듬이 형성이 된 다음에 좀 더 연습을 해보신 다음에 또 어떤 것들을 연습하면 좋을지 본인 스스로 고민해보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유승훈 님이셨고요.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승훈 님이셨습니다. 영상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